오늘은 동지라서 팥칼국수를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다림푸드 팥칼국수, 들깨칼국수 등에 활용이 가능한 다림 생칼국수입니다. 그래서 칼국수는 이렇게 이 인분을 꺼냈습니다. 그래서 이 인분을 삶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이 팥물 이 인분은 끓는 물에 데워주도록 하겠습니다. 팥물은 오백 그램입니다. 한 봉지에. 이 생칼국수는 냉동실에 보관해 두었다가 녹인 건데요. 멀쩡합니다. 자, 삶기 전에 밀가루를 털어내겠습니다. 여기는 밀가루를 묻힌 게 아니라 찹쌀가루를 묻혔더라고요. 그래서 찹쌀가루를 털어내겠습니다. 이게 오 인분인데요. 이 인분은 지난번에 끓여서 먹었습니다. 이렇게 생칼국수는 따로 삶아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물이 끓고 있어서 생칼국수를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게 팥물도 이제 폭폭폭폭 끓어서 잘 데워 주었거든요. 팥물은 이제 불을 꺼 주겠습니다. 불을 끄고 생칼국수가 삶아질 때까지 이렇게 담가 두겠습니다. 이쪽은 이제 계속 끓고 있는데요. 이제 먹어봐서 익으면 이제 끄면 되겠습니다. 먹어봐서 익으면 건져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면이 다 삶아졌습니다.
그럼 이제 불을 끄고 면을 건져 주겠습니다. 자, 여기에서 직접 대접에 건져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대접에 생칼국수를 건져 주었습니다. 이제 여기에 팥물을 부어주면은 팥칼국수가 되겠습니다. 한 손으로 하려니까 좀 어려운 감이 있습니다. 팥물 봉지는 뜨거워요. 이렇게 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팥물을 따랐더니 양이 엄청 많습니다. 엄청 푸짐합니다. 와, 대박이네. 가격도 싸고 양도 많고 아주 좋습니다. 동짓날 오늘 점심은 이렇게 팥칼국수가 되겠습니다. 동치미는 하늘샘교회 현정의 사모님이 준 겁니다. 아, 양이 많네. 이거 이거 젓가락으로 저기 해야지. 섞어야지. 숟가락으로 하지 말고 숟가락으로 해야지. 양이 무지하게 많네. 가격도 저렴하고. 덜 익으면은 면에서 밀가루 냄새 날까봐 푹 익혔더니. 저기 덜어먹을 그릇 줘야, 줘야, 줘야 되겠다. 너무 뜨거워서. 자기야. 예.
설탕을 줘야 되는데.
설탕. 소금 간은 맞지?
소금간도 안 먹고.
소금도 줘?
아니, 설탕.
설탕 넣으니까 나?
음.
설탕을 넣어야지. 팥칼국수는 설탕이지. 자일로스. 자일로스 설탕. 소금도 더 줘?
응?
소금도 더 줘?
네.
봐봐, 별로 안 달지?
잠깐만.
자일로틀은 자일, 자일리톨은 자일, 자일로스네, 자일로스. 얘는 설탕보다 좀 덜 달아. 음. <clears throat> 양이 많네. 양이 많아. 배 터지는 양이야. 김치 넣어버려? 알아. 김치, 생 김치가 어울릴 것 같은데? 이 두 개는 넣어버릴까? 반찬? 응? 안 와?
나로?
생김치가 어울리네. 잘 어울려. 설탕을 넣고 소금을 넣으면 단맛이 증가가 된대. 오늘은 주먹밥 싸줄까, 자기야? 어제 주먹밥 주문한 거 왔는데 주먹밥 두 개 싸줘?
팥칼국수를 먹고 와서 금방 꺼질 텐데.
딱 맞게 삶았는데?
어, 배부르겠다.
어제 미스트롯 쓰리 했거든?
음.
재밌더라.
재밌어?
음. 미스트롯 쓰리.
새로운 사람들 나오는 거야? 아니면 기존 사람들이 나오는 거야?
새로운 사람들이 많이 나오고.
음. 새로운 사람들이 나와야지. 기존 사람 나오면 질려. 그러면은 거기서도 또 저거 뽑겠네? 진? 자기야.
그렇지.
야, 상금 또 일억 나가겠네?
여기는 삼억이던데.
와, 대박. 집 한 채 값이네. 와.
나에겐 꿈이 있습니다.
팥칼국수보다는 동지 팥죽이 더 낫지 않냐? 새알 들어간 거. 자기야.
음.
동지 팥죽이 나았던 것 같아. 동지, 동지 팥죽은 그렇게 오래 삶을 필요도 없고. 아유, 양이 너무 많아갖고 숨을 못 쉬겠네. 배 터지는 팥칼국수로 점심을 맛있게 먹었습니다.